예, 우리 함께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양옆에 뒤쪽으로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 오신 날입니다. 예수님 생일이에요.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꽉 차서 굉장히 힘이 납니다. 제가. 예, 오늘 제목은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는가라는 제목으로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성탄절이 찾아왔습니다. 이러할 때 저와 여러분은 무슨 생각을 하십니까? 그저 그렇게 관념적으로 왔으니까 하고 보내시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보내기에는 성찬, 성탄절에 대한 의미는 전 우주적이고 천지가 개벽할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의미를 잘 살펴보고 예수님을 구주로 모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천사가 목자들에게 나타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들은 놀랐고 천사는 오늘 다윗의 동네에 구주 그리스도가 태어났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포대기에 쌓여있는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볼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아기가 너희의 주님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수많은 천군 천사가 나타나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늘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고 땅에서는 평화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목자들에게 온 천사들, 목자들에게 온 천사들. 팔 절부터 보면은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주의해서 살펴볼 것은 주의 천사가 목자들에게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목자들에게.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목자는 그 당시는 아주 천하게 여겨졌던 직업입니다. 유대인들이 원래는 유목, 유목민들에게 그렇게 천하게 여기지 않았었는데 나라가 발전하다 보니 그 당시는 헤롯 왕 시기임을 볼 때 아주 발전했던 시기, 시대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히 목축업을 하는 사람들은 후순위로 밀리게 되어버렸겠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주의 천사가 온 인류를 구원하실 메시아 예수님을 보낼 대상이 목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인류의 역사가 예수님 오시기 전 비씨와 오신 후를 에이디라고 표기할 정도로 역사적인 사건인데 그 주축을 이룰 전할 대상을 목자들을 선택했다는 것은 참으로 아이러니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캐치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낮은 곳에 임하시는 하나님이시라. 낮은 곳에 임하시는 하나님. 그들에게 관심이 많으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들 가운데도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을 보면은, 그리고 간증하는 것을 보면은 하나같이 과거에 실패한 사람, 병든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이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부터 변화되었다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그렇지 않나요? 그러나 그들이 계속 부자로 살고 어려움이 없고 잘 살고 있었다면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을 것이다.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 저와 여러분도 그렇고요. 그렇게 돌아보니 역시 하나님은 낮은 자의 마음을 가진 자에게 오신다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 당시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낮은 자의 마음을 가지고 있으십니까? 아니면 높은 자의 마음을 가지고 있으십니까? 낮은 자의 마음을 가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구유에 오신 예수님, 구유에 오신 예수님. 십이 절부터 보면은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우리가 한 가지 캐치할 것은 온 우주의 주인 되시는 창조주 하나님이 인간이 되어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말구유의 아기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것도 참으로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창조주 하나님이시면은 군마 타고 힘있게 오셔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야 사람들이 바로 믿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아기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말구유의 말입니다. 말구유는 말이 여물을 먹는 여물통이지요. 실상 그런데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기에 창조주신 하나님이 죄 많은 인간이 되어 오신다는 것 자체가 이해가 되질 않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왜 그러한 방법을 택하셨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지요. 제가 리더스 다이제스트에 게재되어 있는 책의 예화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엘에이에 재혼해서 사는 노 부부를 한 기자가 취재를 했습니다. 그 노 부부 중 재혼한 여인의 삶이 조명이 되고 있는데요. 그 재혼한 여인은 삶이 어려워지자 전 남편의 딸을 일 년간 키우다가 입양해 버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많이 지나자 그 딸이 얼마나 컸나 심히 보고 싶어져서 수소문해서 찾기로 하였습니다. 그때 당시에 심부름센터처럼 아이를 찾아주는 업체가 있었는데 그래서 거기에 의뢰를 했습니다. 그러자 그 업체는 방방곡곡을 수소문하며 찾아다녔습니다. 그런데 수소문 끝에 그 딸이 이제는 커서 성인이 되어서 나이트클럽에서 노래를, 노래를 부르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여성을 만나서 자초지종 이야기를 하니 자신은 자신의 친엄마를 절대로 안 만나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내용인즉슨 자기를 버리고 도망간 엄마를 자기는 평생 증오하고 살아왔기에 만나고 싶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사정사정해서 설득을 해서 데리고 가보려고 하니 그 여인은 눈이 안 보이는 봉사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목소리는 좋아서 나이트클럽 같은 데서 노래 불러주고 생계를 꾸려 나간 것입니다. 그래서 심부름센터도 참으로 안타까웠지만 그 노부부에게로 데리고 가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호텔방에서 만나기로 한 장소로 갑니다. 그러자 그 엄마라는 노 여인은 딸을 보자마자 부둥켜 안고 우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참으로 예쁘게 잘 컸다 하면서 그 딸을 가까이 오게 하더니만 자꾸 얼굴을 만집니다. 그리고 머리 주변도 아주 세심하게 만집니다.
그러자 딸은 냉정하게 말합니다. 당신은 나를 버리고 도망갔기에 나는 당신을 엄마라고 부를 수가 없습니다. 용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분노를 품고 살아왔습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도 그 엄마는 딸의 얼굴을 계속 세심히 만지고 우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딸은 직감적으로 느꼈습니다. 혹시 이 엄마도 나같이 봉사가 아니야? 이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물어보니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그 딸은 그 순간 그동안 원망과 분노로 가득 찼던 마음이 사라졌습니다. 자신도 봉사인데 엄마도 봉사인 것에 대해서 동병상련의 심정을 느낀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만 힘든 줄 알았는데 엄마도 나와 똑같은 처지였구나라는 생각에 벽이 허물어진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나요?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들이 이해가 되지요. 그래서 더 넉넉하게 받아들여지죠. 그래서 자초지종을 들어보니 그 엄마는 자신도 봉사이었는데 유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딸도 시간이 지나면 봉사가 될 터인데 더 좋은 환경에서 살으라고 부잣집에 입양을 시킨 것입니다. 그제서야 딸은 그 엄마의 사랑을 알고 엄마가 다 이해가 됐던 것입니다. 그리고 한없이 부둥켜 안고 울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마음의 평안이 왔겠습니까? 모든 것을 다 용서하는 마음은 이렇게 하나님의 평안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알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높은 곳에 계신 창조주이시지만 우리 인간들을 사랑하셔서 친히 인간의 모습으로 그것도 우리를 위해 아기로 태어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의 어려움을 몸소 함께 체험하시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대신 우리 죄의 형벌을 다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찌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받아들이지 않겠습니까? 감사함으로 받아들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셋째로 하늘에는 영광, 땅에서는 평화입니다. 하늘에는 영광, 땅에서는 평화입니다.
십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호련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건이, 예수님이 말구유에 오신 사건이 온 우주를 바꾼 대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에 있는 모든 천군 천사들이 다 동원되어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천군 천사들이 이 예수님 오신 이날을 감사하며 기뻐하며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렇게 선포하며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주 장엄한 장경, 광경입니다. 이 장엄한 광경이 오늘 성탄일을 맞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지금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십니까? 그러려면 우리는 목자와 같은 낮은 자의 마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또한 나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십사 년 성탄일을 맞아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는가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온전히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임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매 순간 낮은 자의 마음을 갖게 하시고 예수님이 함께 하신 은혜에 날마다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